지난이야기. 본격적으로 대학원 생활을 시작한 천정노. 연구자로서의 삶을 기대하며 부푼 꿈을 안고 최선을 다해 실험실 생활에 임하는데, 형, 실험 준비 완료됐습니다.
좋아. 양이온 음이온 비율 맞고 몰수 맞고 8g 스케일로 잘 만들긴 했네.
완벽하게 했다니까요.
<laughs>
이번 실험 대박나면 좋겠다. 네이처 이런 곳에 논문 쓰게.
우리 실험으로 쓸만한 저널이 어딘 줄은 알아? 임팩트 팩터는 알아?
그런 건 아직 모르죠.
임팩트 팩터가 높을수록 좋은 저널인데 한번 찾아봐.
여기 있다.
씨, 뭐가 제일 높게 나오냐 요즘에?
무슨 암 연구하는 곳인데 점수가 100이 넘네요. 난 욕심 버리고 30 정도 되는데 써야지.
30 같은 소리 하네. 10만 돼도 성공이다.
10이라뇨. 더 높은 곳에 쓸 수 있어요. 10 정도밖에 안 되면 그건 너무 낮은 거 아닌가?
그래, 꼭 잘 되길 희망하면서 최근에 우리 방에서 쓴 저널 하나 알려줄게. 0.8짜리.